<laughs> 메롬, 둘리야, 써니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음, 알 수 없는 써니 써니 뜬뜬 빙하다고 써니를 만났지만 <laughs> 기지개 한번 펴주고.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무슨 포즈야? 야, 엄청난 유명한 포즈다. 자? <laughs> 웃고 있는데? 뭐예요, 숙녀가. 이거 무슨 포즈냐고요? 민망하게 가려주세요. 지켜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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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찮아 죽겠네. 이거 어디다 놔? 이거 죽겠어, 그지? 귀찮아.
오, 오.
귀여운 써니가 팔베개 등에 기댈 쳤지? 이 써니 발 너무 예쁘다. 써니 발 완전 핑크핑크 너무 귀염이죠. 어. <laughs> 레슬링 경기하나? 눈 감습니다. 졸려요 지금. 슬금슬금? <laughs>
Nope.
괴롭히지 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나도 써니한테 팔베개 좀 펴볼까? <laughs> 팔베개 좀 펴자. 어? 하게 좀 놔둬. 아유, 귀찮아 죽겠네. 아유, 장소 좀 옮기자. 아이고. 또 자. 써니 일어나 그만 주무세요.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그랬다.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뻣뻣하게서 야, 야 점점 진돗개 되고 있어. 이씨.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이거 봐요. 움직이죠? 야, 어깨 좀 풀자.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좀 뛰자 좀. 니 그러다 살 엄청 찔라 그래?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laughs> 안겨서 또 자. <laughs> 고개 넘어간다. 고개 고개 넘어가.
I fall in love.
아니야, 나 또 나 또 고개 넘어간다. 고개 넘어간다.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봐봐. <laughs> 우리 댕댕이 댕댕이 유기견이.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을 뜨지 마요.
그만 자라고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우리 애기 그만 자요. 무서워요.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음, 그대만 느껴요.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눈을 뜨지 마요.